여러분 안녕! 오늘은 강아지 키우기 피젯보드를 만들어 봤어요. 그럼 같이 만들어 볼까요? 요미물개! 피젯보드 종이를 준비하고 강아지를 그려줄게요. 코팅도 해주고 잘라주면 완성! 자, 이제 산책 공간을 만들 거예요. 꽃들도 그려주고 풀들도 표현해줄게요. 잘라서 코팅하고 붙이면 완성! 자, 이제 밥그릇이랑 물그릇을 만들어줄 거예요. 그리고 코팅해줄게요. 밥그릇도 코팅하면 완성! 자, 이제 원하는 위치에 붙여줄게요. 자, 이제 강아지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 바구니를 만들어줄게요. 코팅하고 간식을 그려줄게요. 간식 바구니 안에 만든 간식을 넣어주면 완성! 이불이랑 베개도 만들고 이제 침대를 붙여서 붙이고 베개까지. 강아지를 넣으면 침대 완성! 이제 간식 스퀴시를 만들어줄 거예요. 간식을 그려주고 색칠해줄게요.
펜으로 따라 그리고 귀여운 표정도 그려줄게요. 볼터치. 자르고 안에 솜도 채워 넣을게요. 말랑말랑. 자, 이제 씻는 욕조를 만들어줄 거예요. 귀여운 오리도 그려주고 잘라서 하나를 더 겹겹이 붙여줄게요. 그래야지 안에 강아지를 넣을 수 있거든요. 튀어나온 테이프를 자르고 붙이면 욕조 완성! 자, 이제 튀기는 물이랑 거품도 표현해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강아지 키우기 피젯보드 완성! 안녕!